안녕하세요. 캉대표TV 강대훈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에 들어섰습니다. 추석 오늘 첫째 날이고요. 저는 집에서 놀기 뭐해서 지금 쿠팡을 하러 나왔습니다. 와, 오늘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한 3주 정도 강제로 <laughs> 쉬었거든요. 쉬고 지금 오랜만에 쿠팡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시죠. 출발! 오늘은 30일이거든요. 9월 30일인데 미리 예약을 받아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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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했어요. 한 일주일도 넘었던 것 같아, 신청을. 그리고 오늘은 원래 가던 캠프가 아니고 같은 전주권인데 여기 본캠프, 여기 본캠프로 왔습니다. 요쪽 분위기는 어떨지 와, 궁금합니다. 여기는 제가 딱 한번 와봤거든요. 왜 왔냐, 진짜 진짜 초창기에 아무것도 모를 때 오배송을 딱 하나 해가지고 그거를 회수해가지고 일로 가져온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 위치는 알아요. 들어가고 보긴 했어. 아, 근데 여기는 좀 느낌이 달라가지고 사실 오늘 여기 분위기는 어떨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 진짜 궁금합니다. <laughs> 설레기도 하고요. <laughs> 아, 오늘 몇 개나 받을지. 오. 근데 오늘 추석이잖아요. 연휴 들어섰잖아요. 들어섰는데 아까 처음에 봤을 때 지원했던 사람 이렇게 노선표 쫙 처음에 떴어요. 그러니까 오늘 뭐 새벽 확정자 딱 떴는데 새벽만 67명인 거예요. 그리고 와, 뭐 걱정 안 해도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노선표가 딱 나오면서 40명대로 확 줄었습니다. 몇 개나 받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진짜 궁금해요. 얼마나 궁금하냐. 많이 궁금합니다. 아직 시간이 안 돼서. 네. 아, 그럼 오늘은 몇 개나 하고 얼마나 많은 물량을 할지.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적당히 줄 것 같아요. 오늘은 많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사실 추석 당일 전날 많이 시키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것도 다 불안한데 사실. 일단 저는 이제 입차하러 가봐야겠습니다. 입차하러 가시죠. 고고고. 금방 전에 물건을 싣고 나왔고요. 우려하던 일이 생겼습니다. 일단 이제 제가 다리를 나왔다는 정보를 우리 관리장님께서 아셔가지고 바로 전화 와가지고요. 일단은 20가구 30건을 싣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저보고 2회전을 하라고 좀 부탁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취소했나봐요, 사람들이. 그래서 일단 빨리 하고 아마 배송이 위주가 될 거예요. 배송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배송하러 가시죠. 일단 첫 번째 제가 배당받은 20가구 30건은 배송을 완료하고요. 지금 캠프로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2회전 하러. 근데 그게 27가구인가 돼요. 더 많아요. 2회전 게. 이게 좀 모르겠어. 아, 빡세서 사실 뛰어다니라고 1회전 때 촬영을 하나도 못했어요. 아, 진짜 힘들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열심히 뛰어다니거든요. 진짜 진짜 열심히. 그리고 재밌는 게 아는 사장님이 쿠팡을 시키셨어요. 저한테 3개, 쿠팡맨한테 하나 이렇게 갔나봐요. 근데 어떻게 쿠팡맨 만났는데 이제 쿠팡맨하고 저희하고 이렇게 배송을 하면서 만났어요.
약 500m.
그 앞에서. 근데 비밀번호가 안 맞는 거예요. 안에 넣어달라고 써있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쿠팡맨이 그냥 어차피 문 앞, 전에도 문 앞에서 다 했다고 놓고 가라고 하라고 해서 그냥 놓고 왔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네요. 아는 사장님, 가게 매장, 배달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와, 저도 쿠팡을 시키거든요. 시킬 때 우리 집에 내가 <laughs> 배송하는 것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와, 2회전하러 지금 들어갑니다. 아, 추석 때랑 추석 전날이랑가 차는 별로 없는데 주차는 진짜 다른 데가 더 많아요. 진짜 진짜 리얼 꽉꽉 차 있어. 거리두기 하는데 왜 이렇게 차가 많지? 사람들 많이 왔나 봐. 생각보다. 우리만 안 가는 건가? <laughs> 제가 이제 2회전 하러 나왔고요. 시간은 지금 4시 45분 좀 안 됐거든요. 5시에 배송이 시작될 것 같아요. 5시부터 해가지고 지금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나머지 지금 가구수가 27가구가 남았습니다. 2회전으로 제 오늘 백업 받은 게
500m 앞 전주산업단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27가구입니다. 아우, 그리고 이제 우리 관리자님하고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깐 얘기를 했는데 많은 정보 얻었습니다.
300m 앞 전주산업단지 우회전입니다.
많은 정보. 내비가 계속 말해주네요. 이거 지금 카카오 내비로 해서 쿠팡 연동해가지고 가는 거라서 매번 느끼는 건데, 혹시라도 아는 곳을 갈 때는 내비를 안 켜도 돼요. 본인이 편한 길로 가세요. 저는 이쪽을 많이 배송을 하던 곳이라서 그런가 지금 그냥 찝찝해갖고 내비 켰긴 켰는데 돌아갑니다. 지금 보니까 들어오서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운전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내비 보면서 그냥 가는 거잖아요. 그냥 내비 따라 갔거든요, 진짜 그냥. 근데 지금 돌아서 가는 <laughs> 느낌이 쎄하게 많이 드네요. 일단은 참고해서 가십시오. 참고해서. 이렇게 갑시다. 엘리베이터 있다. 엘리베이터 있었어.
엘베 있어서 신난 캉대표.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뛰어올게요. 아니, 엘리베이터 없다.
아, 4층인데.
4층이야, 4층. 뛰어 올라갔는데 딱 찍으려고 하는데 애기가 막 울어가지고 오, 소름 돋았어. 아, 내가 애기 끼운 건가? 시끄럽게 안 했는데? 조용히 뛰어 올라가서 조용히 놓고 사진 찍었는데. 조심하세요. 찍어주다가 다 넘어지지 마세요. 네 집 남았고, 네 집 남았고, 시간 많이 남았어. 안 뛸게요.
조심해요.
세 집 남았습니다. 세 집. 두 집 남았어요. 두 집. 지금 시간은 6시 8분. 마지막 배송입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배송. 지금은 6시 14분.
다녀올게요. 아, 오늘은 사실 이 쿠팡 하기 전에 성묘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이 쿠팡이 끝나고 나면 좀 이따가 우리 피디님은 저희 어머니 집에 가서 뭐 간단하게 부침개를 좀 우리 식구기 먹을 정도만 부친다고 합니다. 부침개 먹을 생각이 너무 좋다. <laughs> 아, 좋아. 오늘은 추석 전날 연휴 시작했고요. 모두 추석 알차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47가구에서 한 가구가 빠졌어요. 중간에 빠져가지고 46가구 64건을 현재 시간 6시 17분까지 했네요. 그래도 빨리 한 편이죠. 그래도 나름. 오늘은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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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전날, 추석 전날.
차 흔들려.
<laughs> 신나세요. 오늘 배송도 끝났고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되세요.